제가 동네에 먼저 와서 좀 걸어봤는데 조용하고 한적하고 되게 살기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이곳은 파주고요. 파주에서 첫 번째 영상으로 이 집이 딱 떠올랐습니다. 최근에 가격도 인하했는데요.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. 시작해 볼게요. 안녕하세요. 뜻밖의 집 엘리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파주 조리읍에 나와 있습니다. 단 한 세대만 분양하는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집은 도로 포함 대지 면적이 164평, 그리고 실내 면적은 60평으로 이루어진 주택입니다. 그리고 기반시설은 충전식 LPG, 그리고 상수도 인입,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고요. 저희가 교통 같은 경우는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은 앞서 말한 그 가성비를 빼놓을 수가 없겠는데요. 최초 분양가에서 총 2억 3천만 원을 인하한 9억 5천만 원에 지금 분양이 가능한 집이니까요. 가성비 아주 좋은 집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은 현재 건축주분이 직접 거주를 하고 계셔서 내부에 짐이 조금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럼 지금부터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. 건물 외관을 보시면 위로 담이 높게 나 있어서 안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되게 프라이빗하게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 있어요. 주차 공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차 공간은 벙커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총 2대 주차 가능하고요. 오버헤드 셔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층고가 꽤 높은 편이기 때문에 SUV 차량까지는 충분히 주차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쪽에 창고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요. 캠핑용품이나 골프용품 같은 거 바로 차에 실을 수 있게끔 짐 놓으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옆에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고 이 주차장에서 주차하시고 바로 옆 계단을 통해서 1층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는데요. 손님분들은 이 대문을 이용해서 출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저는 계단을 통해서 정원으로 이동해 볼게요. 그리고 정원으로 이어지는 이 계단도 폭이 엄청 넓어서 짐 싣고 올라가기에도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. 정원 정말 넓네요. 이런 넓은 정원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관리하기에 너무 편하게 이렇게 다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넓은 마당 관리하시는데 전혀 부담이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정원을 관리하는 이 맛이 또 있어야 되니까 옆에 이렇게 미니 잔디 같은 것들이 있어서 여기에 원하시는 것들 식재하셔서 꾸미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옆집이 좀 바로 옆에 있는데 담이 좀 높게 나 있어요. 그래서 프라이빗하게 그래도 정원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이쪽 공간도 정원이 있는데 한번 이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
이 공간도 꽤 넓죠? 지금 주택 뒷면이랑도 이어지는 공간인데요. 이쪽도 담장이 되게 높은데요. 담장 너머로 보이는 이 능선과 하늘의 이 조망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원 곳곳에 이렇게 부동수전도 설치되어 있고 뒤편에 보일러실이 있는데요. 이 공간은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은 공간입니다. 그럼 현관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 그리고 정원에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. 바로 이 공간입니다. 다이닝 공간과 바로 이어져서 날씨 좋은 날에는 이 공간에 테이블과 의자 놓고 식사하시면 좋은 공간입니다. 현관 앞도 바닥을 석재 타일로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놨고요. 이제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현관 공간은 꽤 넉넉합니다. 신발 수납장도 5칸 마련되어 있고요. 아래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현관에 이렇게 일괄소등 버튼 설치되어 있고요. 중문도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1층 공간은 총 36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그래서 그런지 공간감이 매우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공간감을 더 돋보이게 해주는 건 이 보이드 복층으로 된 거실 공간인데요. 층고가 6m여서 엄청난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정원 보는 방향은 남쪽, 그리고 뒤쪽은 동향으로 돼 있어서 하루 종일 햇빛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 소파 자리도 여유 있고 소파와 TV까지의 공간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. 벽면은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데 wainscoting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이 공간은 식탁 등이 있는 걸 보니까 다이닝 공간입니다. 다이닝 공간은 6인용에서 8인용까지 충분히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여기 식사하시면서 정원을 바로 바라보시면서 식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주방 공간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. 전체적으로 이 집은 화이트 톤을 사랑하는 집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싱크볼 앞에 환기창 크게 나 있어서 바람이 지금 솔솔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좋은 느낌이고요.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가전이 있습니다. 식기세척기, 그리고 3구 인덕션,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까지 이렇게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. 위아래 수납장도 좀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주방 바로 옆면에 이렇게 세탁실이 있는데요.
이 세탁실 외에 요 옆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짜여져 있어서 식품이라든지 그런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옆에 이 문을 따라 나가면 뒤뜰로 연결이 됩니다. 이렇게 문을 열고 나오면 뒤뜰과 연결되는데요. 위에 이렇게 처마가 되어 있어서 폴딩 도어 같은 거 설치하시면 더욱더 활용도는 좋아질 것 같아요. 1층에는 안방 공간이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가 놓여져 있어요. 그리고 이 침대와 이 TV 간의 공간도 되게 넉넉해서 예쁜 이 TV장 놓고 사용하셔도 공간이 정말 넉넉한 그런 안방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창이 나 있는데 정원을 바라보고 있는 창이에요. 그래서 햇살도 좀 만끽하실 수가 있고 예쁜 이런 펜던트 조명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거실에서 봤던 폴리싱 타일과 동일하게 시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은 이 붙박이장 드레스룸과 연결이 되는데요. 이 길을 따라서 양 옆이 다 붙박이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 수납은 정말 걱정 안 하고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. 안방에는 이렇게 파우더룸도 별도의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. 화장실도 좀 보여드릴게요. 화장실 공간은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샤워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유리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 중앙에는 카운터형 세면대 놓여져 있고요. 여기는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유리문이 설치되어 있어요. 그리고 건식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입니다. 그리고 1층에 게스트 욕실이 있는데요. 보여드릴게요. 이 공간도 건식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입니다. 비데 일체형 변기 동일하게 설치되어 있고 긴 카운터형 세면대가 있어서 손님분들 화장 고치시거나 여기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문이 있는데요. 이 문을 통해서 나가면 뒤뜰로 연결이 됩니다. 근데 문이 특이하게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바로 뒤쪽으로 나가실 수가 있어요. 그럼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2층 공간은 24평의 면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올라오자마자 이 보이드 고층 공간의 이 개방감 있는 공간을 바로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 난간은 강화유리로 돼 있어서 안전에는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펜던트 등과 실링팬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. 여기에서 보여지는 이 창을 넘어 바라보는 전망이 1층보다 훨씬 더 뛰어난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문이 있는데 한번 나가볼게요.
이쪽은 미니 테라스 공간이네요. 너무 아담하고 귀엽습니다. 2층은 안쪽으로 방이 3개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방부터 보겠습니다. 이 방은 공간이 꽤 큽니다. 그리고 옆에 이렇게 붙박이로 되어 있어서 수납하시기 좋은데요. 여기 옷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아니고 책 같은 거 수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서재로 꾸미기 가장 좋은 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창도 크게 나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개방감이 좋습니다. 이 방은 크진 않지만 옆면에 이렇게 옷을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지금처럼 침대를 놓고 활용하시기에도 좋고요. 아니면 전체를 드레스룸으로 꾸미셔서 옆방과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공간은 2층의 메인 욕실인데요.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엄청 큰 조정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요. 여기는 아이들 2명이 들어가도 충분한 공간이거든요. 그리고 이 조정 욕조 바로 옆에 창이 나 있는데 이 창을 열고 나가면 미니 테라스가 또 위치합니다. 그리고 여기도 동일하게 비데 일체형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. 카운터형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. 다만 이쪽에 조금 남는 공간이 있어서 조금 더 길게 카운터형 세면대를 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도 있긴 하네요. 전체적으로 공간은 매우 넓고 활용도가 좋은 그런 화장실입니다. 이 공간은 문부터 특별합니다. 양문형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2층에서 봤던 방 중에 가장 사이즈가 넉넉한데요. 그래서 멀티룸으로 꾸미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침대나 책상 같은 거 놓으시고 한쪽에 소파 같은 거 놓으셔서 어떤 독립적인 공간으로도 사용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옆에 또 창도 크게 나 있고요. 그럼 2층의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 공간 보여드릴게요. 2층 테라스 공간도 정말 꽤 넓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담도 높게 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뛰어놀거나 우리 반려견들 뛰어노는 것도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리고 지금 여기 가구가 아무것도 안 놓여져 있는데 야외 가구 같은 거, 테이블이나 의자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충분한 공간이고 파고라 같은 거 설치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역에서 보여지는 전망도 너무 훌륭합니다. 확 트인 전망 감상하실 수 있고요. 다만 아쉬운 점은 바닥이 지금 에폭시 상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타일로 시공이 되었으면 좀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기는 한데요. 그래도 가격이 착하니까 그 부분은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 오늘의 뜻밖의 집 집 소개를 마쳤는데요. 오늘 이 집은 대지 면적도 넓고 실내 면적도 넓기 때문에 아주 넓은 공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집이고요. 그리고 가성비도 너무 좋은 집이기 때문에 이 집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고요. 저희 더보기란에 번호를 적어놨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뜻밖의 집 엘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